오케이, 반갑습니다. 테드입니다. 레전드 캐릭터 짱구가 상점에 출시했다고 하는데 건전지가 지금 할인돼서 천이백육십 개 영구죠.
짱구예요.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고, 근데 저는 음, 카트맨은 모르겠는데 캐릭터는 저의 사랑스러운 디즈니가 있기 때문에 <laughs> 굳이 안 사도 될 것 같다. 그래서 오늘 보여드릴 컨텐츠, 저번에 일 부가 나가고 나서 구테드와 신테드 좀 보여드렸는데 우리 테드가 달라졌어요. 이 부입니다. 그래서 저번에는 신기록을 깨는 어, 기록을 했는데 댓글에 제가 좀 보니까 사빙공 사막 빙글빙글 공사장을 어느 정도 잘 뛰면은 다른 맵도 이제 숙련도에 따라서 금방 치고 올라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음 예전에 하고 거의 안 뛰었는데 몬스터를 타고 이 분 팔 초를 찍었네요. 그러면은 지금 카오스니까 요거 한 이 분 칠 초 때까지는 충분히 끌어올릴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느낌상 한번 뛰어보고 안 되면은 상위권 유저들 리플레이 보고 빌드 좀, 좀 따라하는 방향으로. 그래서 오늘 첫 번째는 사빙공, 그리고 사빙공에 이어서 포레스트 지그재그, 세 번째는 아, 황금 문명을 갈지 해순보를 갈지 결정을 아직 못했거든요. 아... 황금 문명으로 해보겠습니다. 일단 그러면은 사빙공부터 요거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 클래스! 오케이, 바로 들어왔습니다. 이거 연습 없이 오랜만에 하는 거라서 빌드를 제가 지금 정확히 모르거든요. 옛날 테드가 지금 스키, 그 아이스코트를 타고 있네? 아, 여기서 두 번 꺾던데 나 이거 어떻게 꺾는지 모르겠어. 아씨. 아, 여기서 부스트 너무 크게 돌았다. 아이고, 여기서 박아버리네. 이거 막 한 번 박으면 이렇게 된다니까? 아, 여기서도, 여기도 어려워. 아, 여기를 좀 잘 들어야 되는데 이거 리플레이 한번 봐야겠다. 아, 맞다. 여기서도 원드랩으로 사람들이 들어가던데. 첫 번째는 형편없습니다. 지금 너무 오랜만에 해서 사빙공을 이 분 십일 초? 일단은 저 S자라고 하나? 저 리을자 구간이 상당히 좀 버겁고 약간 어, 노익의 튜브존 같은 느낌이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현재 전체 서버에서 은율이라고 있나요? 광속 배지로 지금 이걸 찍었는데 광속 배지가 인코스를 타면 엄청 좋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잠깐만, 이거 슬로우 모션으로 나 여기 좀 보자. 드리프트 꺾고 채우고 반대치. 아, 여기서 한 번 더 이렇게 해서 역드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일단 대충은 알았어요. 백 퍼센트 따라하지 못하지만 한 오십 퍼센트만 따라해도 평타 치는 거야 진짜. 아, 이게 안 되네. 그래서 아예 그냥 인코스 타고. 아, 여기서 안 되는데 공간이? 공간이 안 되는데 겁나 박아야지 되는데요. <laughs> 여기까지 됐어. 일단 여기서.
어, 됐어. 어느 정도 됐어. 어느 정도 됐어. 그래도 뭐 엄청, 아, 아, 와, 이거 한 번 부대면 답이 없구만. 어렵다, 사빈공. 미리 들어갔고, 이 구간은 해본 게 있어가지고 그나마 좀 할만한데, 여기서부터 빡세단 말이야? 노란 색깔 있는 데서 미리 꺾고, 여기서 이렇게 꺾고 이렇게 들어가던데. 오, 잘 들어왔다. 와, 뭐야. 그래서 원드랩을 들어가는데, 아, 우리 같은 초보는 안 되고. 이거 기록 좀 나오겠는데요? 나 실수 안 하면은? 아, 이거 써야 되나? 여기서 실수 안 하고 여기서, 아, 그래도 이렇게 들어가면은 되지 않냐? 아, 아, 이건 조금, 아, 아, 잠깐만, 이건 조금, 아, 이거 기록 단축 작살나게 되는 건데, 아, 너무 실수 많이 했어 마지막에. 아이씨, 오케이 오케이, 대충 알았어. 다시 한번. 한 열 판도 안 했는데 깨면은 괜찮지? 아, 좀, 아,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 좀 좋았어 방금. 아, 여기서 좀 딸리나? 좀 딸리겠다 여기서. 아, 아, 여기서 진짜 어렵다. 이거 투부저만큼 어려운 것 같은데요? 안 좋은데 이거 분위기가. 여기 하나 꺾고. 그래서 진짜 안 부딪히는 게 중요하네. 야, 뭐냐 이 코스 방금 미쳤다. 힘 섞어주고. 여기서 미리. 아우, 아, 네, 네. 조금 해먹었는데 이거 이러면은 되지 않냐 여기? 이러면은 신호가 나올 것 같은데. 되죠 이거? 육 분대? 우! 야, 이 분이나 땡겼어? 아니, <laughs> 이 분이래. 이 초나 땡겼어? 요것도 기본적인 아, 실력이라 하면은 조금 쪽팔린데, 조금만 더 하면은 오 초대인가 오 초대도 들어올 것 같거든요. 백 위권이 지금 일 분 오십구 초대인가? 아, 그러네. 어쨌든 미션 성공. 두 번째 포레스트 지그재그. 자, 가봅시다. 일단은 이전 기록. 아, 요것도 야금야금 땡겼네요. 전체적으로 최고 기록이 이 분 이십육 초 사사. 이거 트랙이 되게 길어서 어, 일단은 연습 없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오스로. 아, 구태도 저 머리도 이쁜 것 같아. 저 단발머리. 아, 내가 나이 들면서 약간 좀 단발머리가 이뻐 보인단 말이야.
지금 저 뭐야 구테드를 이겨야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 무난하고 인코스 타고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맞을 거란 말이야. 그리고 여기서 여기서 부스터를 쓰나? 여기서 음, 탄력 뭐 이런 거보다 <laughs> 맵 자체가 좁고 어려워서 여기서 한번 죽이고 이렇게 가는 게 편하던데 나는. 여기서? 뭐지? 이거 신기록 나올 것 같은데 느낌이? 몇 판 안 뛰었는데 진짜? 뻥 안 치고? 어? 이러면은 이거 분량 안 나오는데 느낌? 여기서? 가면 안 되니까? 좀 더 꺾어주고. 아, 여기가 조금 내가 안 되는구나. 감속이 엄청 많이 먹네. 그래도 안다면은? 어, 되나? 우와, 잠깐만. 이거 진짜 뻥 안 치고 저 리플레이도 안 보고 했어요. 여기서 갑자기 확 올라갔네. 여기서 이 초를 땡겼네. 그러면은 홀링님 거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방금 신기록 찍은 거는 제가 이 고수분들 영상을 참고 안 하고 그냥, 아, 여기서 꺾네 그냥. 아, 여기서 이렇게 모아. 일단은 이 분 이십사 초를 땡겼는데 지금 리플레이를 봤으니까 제가 세 번만 딱 해볼게요. 이십삼 초까지 한번 될지 안 될지. 여기서 미리 꺾던데. 아, 와, 이거 빡세. 스무스하게 들어가는 게 어렵네. 아, 요거는 지금 제가 삼십 분 한 시간 정도 주구장창 해도 안 된다라는 거를 딱 느꼈습니다. 해보니까 그냥 일단은 이 분 이십사 초 찍은 걸로 일단 만족하고 제가 나중에 연습을 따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맵이 진짜 존나 어렵네 이거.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황금 문명 비밀의 장치 위협. 이전에 제가 레키를 타... 야, 이거 봐봐. 이 그래프가 지금 어떻게 된 거냐면은 맵을 모르는 상태에서 맵을 알고 요 차이가 너무 커서 이 게임이. 자, 이전 기록을 보면은 이 분 칠 초 삼십팔. 요것도 연습 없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어? 아, 이거 안 되네. 다시 다시 다시. 아, 아, 이게 아닌데. 아, 이게 아니네. 여기서가 중요한데, 아, 다 쓰면 안 됐는데. 이러면은 그래도 완전 망한 거 아니니까 한번 가볼게요.
아, 아 망했어 망했어. 아, 이거 리플레이 한번 보고 가자. 이거 어쩔 수 없다. 요거 리플레이 참고 좀 하겠습니다. 백기사로 처음에 두 번 꺾고 가는 거 맞을 거야. 왼쪽에서 한번. 여기서 부스터 안 쓰고 이렇게.
A few moments later.
오케이, 일단 확인. 부스터가 끊기면 차가 돌아가. 너무 어려워. 그래서 얇게 쏴주고. 아, 이거 안 돼, 안 돼. 딱 봐도 안 되는 각이었어 방금. 여기서 못 채우겠단 말이에요. 여기서 한번 그냥 끌었고요. 됐고, 이러면은 가능하지. 뿡뿡이가 없네. 됐고, 나이스. 센스 좋았다 방금 테드야. 요번 판 느낌 좋다. 그래서 완전 싸비 코스. 아우, 안돼 안돼버려 안돼버려. 많이 땡겼는데요? 진짜? 와우! 야, 오 초를 땡겼어. 이건 뭐다? 이전에 내가 존나 못했다는 거야. 지금 한 십 분 정도밖에 안 했어요. 이 분대 안쪽도 가능할 것 같아. 그죠? 그래서 기, 기록이 들쑥날쑥인데? <laughs> 클래스! 자, 그래서 오늘 우리 테드가 달라졌어요. 이 부 어, 여기까지입니다. 삼 부는 미리 좀 스포를 해드리면은 일반에서 제가 안 뛰었었던 브라질 서킷, 대저택, 해순보 요런 거를 하고, 아마 사 부나 오 부는 이 엘 원에 있는 이 어려운 맵들을 위주로 하지 않을까. 걱정되는 거는 지금 기존에 노익 베테랑을 일 분 오십육 초를 찍었는데 이거 솔직히 깨기 힘들 것 같습니다. 자, 한 오 일 동안 밥만 먹고 카트만 했는데 진짜 아이패드 부시고 싶었어요, 진짜. <laughs> 자, 오늘 컨텐츠 어쨌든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이천이십 년도가 열흘 조금 남았죠. 좀 있으면은 크리스마스 이브 크리스마스인데 이천이십 년도도 메로나 사태 때문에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지금도 굉장히 좀 힘든 상황인데 많은 분들이 힘내시고 제 영상이라도 조금이나마 웃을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리고 싶은데 노잼이면 뭐 어쩔 수 없고요. 이천이십일 년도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물론 저도 마찬가지고요. 여기까지 하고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패스!